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8월 27일 금요일 KTN 뉴스 시작합니다. 오늘 첫 소식은 한인사회 관련 내용입니다. 애틀랜타 한인사회 유일의 시의원인 존 박 브룩헤이븐 시의원이 3선에 도전합니다. 브룩헤이븐 시는 애틀랜타 평화의 소녀상이 위치한 곳으로 존 박 의원은 평화의 소녀상 건립 당시 중추적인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. 브룩헤이븐 시의원 3선에 도전하는 존 박 의원을 후원하기 위해 한인사회가 다시 한번 뭉쳤습니다. 평화의 소녀상 건립위원회는 26일 모임을 갖고 존 박 의원 후원의 뜻을 모았습니다. 김백규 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지금까지와는 달리 이번 선거에서는 경선으로 치러지게 되었다며 한인들이 동참을 당부했습니다.
그분하고 이제 이번에는 경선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지난번에는 경선을 안 하고 단독 출마해가지고 그냥 됐는데 이번에는 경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선거 자금도 필요하고 또 투표도 필요하고 우리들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고 연락이 왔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리고 우리 한인사회에 좀 도움을 요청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존 박 시의원은 지금까지 보여준 한인들의 지지에 감사하다며 이번 선거에서도 투표와 함께 후원을 해줄 것을 강조했습니다.
이번에 몇 번 전에 한국 한인 커뮤니티가 support해서 너무 많이 도와줘서 한번 이번에 다시 나오는데 좀 힘세는 거기 opponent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한인 커뮤니티에서 조금 support 해주고 그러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소녀상 이 브룩헤이븐 있는 것이 사람들이 내가 이미 캠페인 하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을 문에서 말할 때 우리 미국 사람들이 소녀상이 있다고 그렇게 이렇게 proud하다고 이렇게 브룩헤이븐이 이렇게 courage를 쓰는 것이 자기가 많이 support 하니까.
브룩헤이븐시 존 언스트 시장은 존 박 의원에 대해 시정 활동에 대해 매우 헌신적으로 일해왔다며 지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. 또한 언스트 시장은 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지역 커뮤니티의 지지가 함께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존 박 시의원 후원의 밤 행사는 오는 9월 17일 열릴 예정이며 5만 달러의 후원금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.